올해 수확한 저희 엔부입니다. 안녕하세요. 저희 농원에서는 올해 수확한 맛있는 청송 엔부를 판매합니다. 이게 엔부거든요. 엔부는 맛이 굉장히 좋은 사과입니다. 후지하고는 전혀 다른 맛이죠. 저도 요즘 엔부 맛에 푹 빠졌습니다. 작년에 저희 농원 엔부를 맛보신 고객님은 올해도 엔부를 찾고 계십니다. 왜냐? 맛이 너무 좋기 때문입니다. 원래 저희 농원에서 엔부를 많이 수확하지는 못했습니다. 그래서 제한적인 수량으로 엔부를 판매합니다. 엔부는 5kg 한 상자 기준으로 판매하는데 5kg 한 상자에 18에서 20과 들어가는 엔부는 6만원, 14에서 16과 들어가는 엔부는 7만원, 11에서 12과 들어가는 엔부는 8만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엔부 사과는 잘 익으면은 겉이 이렇게 빨갛게 착색이 아주 잘 됩니다. 진홍색이 나기도 합니다. 어떤 사과는 속이 붉기도 합니다. 이 사과를 한번 갈라 보겠습니다. 이 사과는 속이 약간 붉은 색을 나타내는데 어떤 사과는 상당히 붉은색을 띠기도 합니다. 엔부 다른 사과를 잘라 보았습니다. 이 사과 내부를 보시면은 상당히 여기 붉게 되어 있죠. 복숭아를 잘라 놓은 것 같습니다. 엔부 사과는 복숭아 향기가 나요. 그래서 복숭아 사과라고도 불리기도 합니다. 맛을 한번 보겠습니다. 부사하고는 완전히 다른 맛이에요. 맛이 아주 좋거든요. 엔부 사과를 맛보신 분들은 다른 사과가 맛이 없을 정도입니다. 그만큼 엔부 사과는 향도 있고 맛도 좋습니다. 그럼 저희가 엔부 사과 5kg 포장을 어떻게 하는지 보여드리겠습니다. 5kg 12과 포장입니다. 12과는 이렇게 꽃받침을 넣어서 선물용으로 포장합니다. 엔부 5kg 16과 포장 모습입니다. 엔부 5kg 16과는 이렇게 포장합니다.